Hey! Come on!
Airheads have more fun.
달콤달콤 캔디 브랜드의 추구미, 귀염뽀짝 이미지는 가라. 머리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충격 비주얼의 캔디, 에어헤드가 나타났습니다. 한국에선 멍청이 하면 화사의 노래를 떠올릴 수 있지만 미국 아이들에게 멍청이 하면 혀에 달달한 행복감을 주는 에어헤드를 떠올리게 합니다. Airhead, 머리에 공기만 가득 차 있는 똥멍충이라는 단어를 왜 브랜드 이름으로 붙이게 되었을까요? 대표적으로 멘토스로 유명한 이탈리아의 세계적인 제과기업 퍼페티 반 멜레에서 탄생한 에어헤드. 1985년 브랜드 창립자 스티브 브루너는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최고의 캔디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친근하면서도 한 번 들으면 절대 잊혀지지 않는 아이들 귀에 쏙 들어올 브랜드 이름을 고민 또 고민했습니다. 브루너는 책상에만 앉아 끙끙 앓는 대신 아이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말 속에서 해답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아이들은 똥, 오줌, 방구, 빵꾸똥꾸 이런 단어들만 들어도 까르륵 웃음을 터뜨립니다. 아이들은 언어 발달 과정에서 특히 금기어에 유난히 민감해집니다. 사회에서 쓰면 안 되는 금기어라고 주의를 주게 되면 오히려 호기심을 더더더 자극해 흥미를 강하게 유발합니다. 아이들이 본능적으로 반응하게 하는 마법의 단어에서 힌트를 얻고자 브루너는 자신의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주변에 멍청한 짓 하는 친구들을 뭐라고 부르니? 돌아온 대답은 바로바로 airhead. 머리가 텅 빈 듯 가볍고 달콤한 캔디와 찰떡궁합. 그 덕분에 엉뚱하고 발랄한 유머가 듬뿍 담긴 그야말로 에어헤드다운 이름이 탄생했습니다. 본투비 병맛 DNA답게 브랜드 이름부터 웃긴 Airhead, 마케팅 행보 역시 엉뚱발랄하게 이어갑니다. 독특한 행보의 케이스 첫 번째, 1993년 출시된 화이트 미스터리 맛 캔디. 겉보기엔 그저 새하얀 사탕, 하지만 캔디의 맛은 미스터리. 이 아이디어 10대 팬의 팬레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정체 모를 맛을 넣어달라는 요청에 개발팀이 직접 응답한 거죠. 체리, 수박, 블루베리, 라즈베리 기존 맛들을 랜덤으로 섞어 새하얀 캔디가 탄생했습니다. 보통은 캔디색을 보고 맛을 미리 짐작할 수 있지만 흰색 캔디는 단서가 전혀 없으니 먹는 순간 혀와 상상력만으로 느껴야 합니다. 어떤 맛인지 추측하는 재미를 더하기 위해서 캔디의 색깔을 없애버렸습니다. 이건 무슨 맛이지 추측하는 과정 자체가 재미 포인트. 정말 에어헤드다운 발상인 것 같네요. 두 번째 케이스, 2024년 수중 자판기. 수영장 한가운데 자판기가 빠져 있었다고요? 이 자판기 실수로 빠진 것은 아닙니다. 최대 깊이 2.4m까지 잠수가 가능한 세상에 없던 완전 방수 수중 자판기를 에어헤드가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불해야 하는 것은 오직 재미, backflip, 물속 티파티, 막춤까지 자판기 앞에서 웃긴 행동을 하면 자판기에서 사탕이 발사됩니다. 농담 같지만 실제로 판매가 된 이 제품은 $7,000에 구매 가능한 공식 상품이었고 구매자는 보너스로 에어헤드 캔디를 평생 받을 수 있는 특별한 혜택까지 누릴 수 있었다고 하네요. 대두 캐릭터를 앞세워 웃음을 준 사례가 호주에도 있다고 합니다. 우주적 스케일의 왕대갈 외계인이 등장하는 이 영상 함께 보시죠. Let's go!
The peoples of Australia will soon know the full genius of our evil power. Unleash the Scamageddon! What's the friggin' issue now, Craig?
Your Highness, it appears our million scams have been scammed.
Telstra. Okay, what was the one rule I said we had to remember?
Don't.
Don't target a mighty network! All right, just stop with the... Nobody cares.
이 병맛 SF 광고를 만든 주인공은 바로 호주 최대 통신사 텔스트라입니다. 텔스트라가 설립된 시기는 1901년 고종 황제가 대한제국을 다스리던 시절, 한국에는 우편 업무를 담당하는 우정총국이 있었다면 그때 그 시절 호랑이 담배 피던 그 옛날 호주에선 텔스트라가 그 업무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끊임없는 변화를 시도하며 혁신을 이어온 Telstra. 작년 칸 라이언즈에서도 수상을 하며 작품성을 인정받았고 이번 캠페인 스캠마겟돈으로 또 한 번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스캠마겟돈이라는 캠페인 이름엔 scam과 아마겟돈이 합쳐져 캠페인 메시지가 제목에 쏙 담겨 있습니다. 영화 속 사이버 사기는 외계인의 침공처럼 무시무시 어마무시하게 등장합니다. 스타워즈를 비롯한 고전 SF 영화에서 영감을 받아 다스베이더를 떠올리게 하는 외계 황제는 사기를 무기로 호주를 점령하려 하지만 텔스트라가 등장해 안전하게 보안을 지켜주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안 캠페인은 진지하게 신뢰를 강조하지만 텔스트라는 과감하게 유머러스한 방식으로 접근했네요. 오늘은 대두 캐릭터로 웃음을 준 두 브랜드 에어헤드와 텔스트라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도 더더더 재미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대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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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빠.